제너럴모터스 GM이 최신 전기 픽업 모델인 신형 GMC 시에라 EV를 공개했습니다. 해당 픽업 트럭의 정확한 모델명은 시에라 EV 데날리 에디션 1이며 가격은 10만 7천 달러로 한화 기준 1억 5,500만 원대입니다. 우선 full size 픽업 트럭답게 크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경쟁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픽업 F150보다 큰 편인데요. 최고 출력 754마력, 108.5 최대 토크의 파워를 가진 차량입니다. Powertrain은 국내에서 접하기 힘든 V8 6.2리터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과 자동 10단 변속기의 조합이라고 합니다. 시에라 EV는 완전 충전할 경우 640km까지 한 번에 주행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GMC가 한국에 첫 번째로 들여올 정통 픽업 트럭인 만큼 소비자의 관심이 뜨거운 상황입니다.